따랐으면 점수가 쑥쑥 독해 shadowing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본문 삼 나가볼 차례인데요. 본문 삼은 이번에는요, 신체 부위를 이용해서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우리 또 예술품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요, can use their body, 그들의 몸을요, 그들의 몸의 parts라고 했으니까 신체 부위죠. 그들의 신체 부위를요, 음. 자, 뭐로 사용할 수 있냐면, 뭐로 라는 뜻이에요. Tools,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For creative art, 창의적인 예술을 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바, 자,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죠. 뭐 함으로써? 움직임으로써 라는 뜻이에요. 움직임으로써. 뭐를 움직임으로써? 그들의 body parts겠죠. 그래서 them 밑줄 치고 여기다가 their body parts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들의 몸의 부분들을 움직이면서, 신체 부분들을 움직이면서. 근데 엄청난 지금 무서운 짓을 저질렀죠. Body인데 boy라고 썼잖아. 그치? 소년의, 그들의 소년의 부분을 움직이면서, 어, 무서운데? 그치? 꼭두각시야? Body parts예요. 그래서 어, 근데 어떻게 움직이냐면 in imaginative, 굉장히 창의적인 창의적인 음, 방식으로, 방법으로 움직임으로써 어, 뭐를 활용, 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Creative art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from the right angle. 자, 오른쪽에서 보면요. Right angle이라고 했잖아요. Angle은 어, 자, 앵글은 각도잖아요. 각도. 그쵸? 어, 각도. 근데 여기서 또 정신이 나간 게지. 그치? 오른쪽 각도가 아니잖아. Right angle이니까 적당한 각도. 그죠? 적절한, 알맞은 각도. 어? 어, 적절한. 음. 어, 이번 본문 삼은 순탄치 않을 게 갑자기 생각이, 순탄치 않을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여러분. Body part, boy parts부터 시작해서 어, 오른쪽 각도까지 나왔어요, 지금. 적절한 각도. 자, 적절한 각도에서 보면요. 어, hand, 손인데요. 손은요, can be seen, 보여질 수 있대요. 지금 수동태 나왔죠, 수동태. 자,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로 보여줄 수 있냐? 뭐뭐로. Two soccer players, 두 명의 축구 선수로 보여줄 수 있대요. 근데 어떤 축구 선수냐면 competing for a ball. 자, 볼을 얻기 위해서 경쟁하는 그런 축구 선수인 거죠. 아, 내가 지금 카메라를 친 것 같은데, 그치? 흔들렸죠? 어? 음. 자, 다시 공을 놓고 경쟁하는, 자, 경쟁하는, 음.
축구 선수로 보여줄 수 있고요. 아니면요. 어, 프린, sprinter야. Sprinter는 달리기 선수죠. 달리기 선수. 어, 달리기 선수 중에서도 단거리 선수를 말해요. 자, 단거리 선수로 보일 수도 있다. 근데 anxiously 어떻게 하는 단거리 선수냐면 anxiously잖아요. 굉장히 걱정하면서, 그치? 되게 불안해하면서 걱정하면서 waiting 기다리는 거예요. For the starter's gun. The starter 하면은 그 심판이거든, 심판. 그 출발, 그 총 쏘는 심판 있잖아요. 그치? 어, 총, starters. 어, 이거 번역을 어떻게 해야 될까? 총소리 심판 아니고 출발 신호원 정했습니다. 자, 출발 신호원의 총을 기다리는 거야. 근데 어떻게 되기를 기다리는 거야? To fire. 발사되기를 어, gun to fire잖아. 어, 총이 발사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죠? 총이 발사되기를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총이 아, 근데 여기서 봐봐. 내가 순탄치 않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치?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꾸며준다라고 보는 것보다는 여러분 벌써 표시했나요? 이거 펜 사야 된다니까? 이거 이거 펜 사세요. 알겠지? 선생님은 이 펜 회사와 아무 관련도 없습니다. 자, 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Wait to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어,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for까지 같이 해볼게요. Wait for. 음, wait하고 for는 꼭 붙어 다녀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wait for A to B. 자, A가 B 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어? 알겠죠? A가 B 하기를 기다리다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gun이 총이 발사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어, 근데 봐봐. As illustrated in Annie's, Annie Wiley's works라고 나왔잖아. As는 여기서 뭐뭐 하듯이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듯이. 음, 뭐뭐 하듯이. 그러면 illustrate 하면 보여주다 라는 뜻이거든요. 묘사하다, 보여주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피피로 쓰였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지듯이 라는 뜻이에요. 보여지듯이. 음. 보여지듯이. 어디에서? 애니 웰리의 작품에서. 음. 작품에서 보여지듯이 어, 이 손의 적절한 각도에서 보면 이 손이 공을 놓고 경쟁하는 선수처럼 보일 수도 있고 달리기 선수, 대기하고 있는 달리기 선수처럼 보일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the Italian artist 어, 다음에 또 나왔어요. 이번은 무슨 예시냐면 이탈리아의 예술가에 대한 예시인데 얘도 이제 손을 활용한 예시입니다. 그래서 Italian artist인데요. 귀도 다니엘입니다. 귀도 다니엘. 귀도 다니엘은요. 자, 컴마, 컴마 찍었으니까 여기 동격이죠. 동격. 음. 아티스트 이름이 귀도 다니엘이었다라는 거야. Can create amazing illusions. 엄청나게 대단한 환영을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환영.
자, with his hand art, 그의 손으로 환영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his artistic experiments, 그의 예술적인 어떤 실험은요. 음, with hand, 자, 손으로 시작된, 손을 통해서 한, 그치? 손, 손을 통한, 그죠? 손을 통한 그런 예술적인 실험은요. Began in nineteen ninety, 천구백구십 년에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when he started to use body paintings. 자, body painting 테크닉이래. Body painting 우리 알죠? 몸으로 그림 그리는 거. 몸 그림 그리는 그런 기술을요. 음. For a variety of purposes. 다양한, 다양한, variety of 다양한, purposes는 목적들이죠. 목적을 통해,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기 시작할 때쯤이었어. 근데 예를 들면 어떤 목적이냐면 like advertising and exhibitions. 어, advertising은 광고죠, 광고. 광고나 또는 전시회 같이 음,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그가 body, body painting 기술을 사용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 년대에 시작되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이 사람은 body painting을 했었던 거죠. 근데 그때부터 손 아트가 이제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천구백구십 년을 여기 뒤에서 이렇게 관계 부사가 꾸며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표시를 해볼게요. 음. 그 다음에 he was an art major. 그는요, 전공이 뭐였어요? 예술 전공이었어요. 미술 전공이었어요. 미술 전공. Major는 전공이란 뜻이죠. And his interest, 그의 흥미는요, in wildlife protection. 그의 흥미가요, 어디 있었냐면 어, 야생동물 보호에 있었대요. 그치? 음. 야생동물 보호에 있었던 그의 흥미가요. 얘가 지금 주어죠? 그다음 얘가 동사예요. Led him, 그를 뭘로 어디로 이끌었냐? To be increasingly involved, 굉장히 관여되게끔 이끌었다라는 거예요. 어, handimals에 관여되게끔 인, 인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우리나라 말로도 그냥 핸디멀이라고 하면 돼요. 자, 일단은 이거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자, lead가 나왔는데요. Lead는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여기다가 볼게요. 자, lead A to B라고 하면요. 이거랑 똑같아요. A가 B 하도록 이끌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를, 그가 뭐 하도록? Be involved. 관여되도록. 음. 관여되도록 이끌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 in까지 하면은 어, 우리가 이렇게 숙어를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뭐뭐에 몰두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Be involved in, 뭐뭐에 몰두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어, 그래서 핸디멀에 굉장히 몰두하게끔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뭐가? 야생동물 보호에 대한 그의 흥미가. 그럼 handimal이 뭔데요? Handimal이 뭐지? Handimal은 손으로 동물 모양을 만드는 걸로 handimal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도 사진 보면은 교과서에 나온 사진이나 그런 거 보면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 여기서는 본문만 따와서, 그쵸? Handimal이라는 건 어, 손으로 동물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야생동물 보호에 관심이 많았으면 손으로 동물 모양 만드는 것도 좋아했겠죠. 그쵸? 그래서 마지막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 animals he creates on hands. 그치? 어, 그가 창조한 그런 동물들이에요. 그가 창조한 동물들인데 어디 위에서 창조한 동물들? 손 위에서 창조한 그런 동물들은요. Look so realistic. 자, 우리 so that 구문 여기 나왔네요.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는 뜻이죠. 정리해 볼게요. 자, 너무 realistic해서 that 이하하다. 음, that 이하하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realistic, 현실적인 거야. 너무 현실적이어서 that whoever looks at them, whoever looks at them, 그것을 보는, 자, 얘는 뭐겠어요? 어, animals he create on hands겠죠. 음, the animals he creates on hands입니다. 자, 이거 뭉쳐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스펠링 잘 보고 쓰시고요. 이거 지울까 또? Cre, E, E, A야. Create. 어. 어, 근데 여기도 E가 빠진 것 같네. 그러니까 빨리 쓰다 보면 이래요. Create on hands. 어, 이게 them을 의미하는 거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주고. 음. 그래서 그 동물들을 보는 누구나 may not realize, 깨닫지 못할 거예요. At first, 처음에는요. 뭐를 깨닫지 못하냐? 얘는 접속사죠. They are just painted hands. 그들이 그냥 단순히 painted, 색칠된 손이라는 거를 알아차리지도 못할 거예요. 라고 어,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handimal이 어, 그만큼 handimal이 진짜 같았다라는 거죠. 어. 좋아요. 그래서 어, handimal은요, 우리 책에, 책에도 그 정의를 쓰라고 나온 게 있는데 handimal의 정의는 이겁니다. 자, 여기다 써볼게요. Handimal은 무슨 뭐냐면요. Handimals가 뭐냐면 어, 이렇게 써볼게요. The animals. 음.
동물들인데요. 어떤 동물이냐? That 어, 이 사람 이름이 어딨지? 어. 기도 다니엘. 이 기도 다니엘이 paints, 칠한 거예요. 그쵸? On hand. 손에다가 칠한 거 이런 거를 animals라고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하게 되게 종류가 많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런 종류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본문 삼의 전체적인 내용은 뭐였죠? 어, 앞에서는 연필, 그치? 어떤 진짜 물, 물체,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관점으로 그 물체를 바라보는 게 나온 거고요. 두 번째 내용은 신체 일부분을 사용한 예술이 나왔죠. 그래서 손을 사용한 예술이 주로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목을 쓰라 라고 하면, 자, 제목은 이 본문 삼의 제목은 지금 예술가가 몇 명이 나왔어요? 두 명이 나왔잖아. 그래서 two artists, 두 명의 예술가인 거죠. 근데 어떤 예술가냐면 어, notable, notable 하면 주목할 만한 이라는 뜻이에요. 음, handsworks라고 하면 되겠죠. 주목할 만한 어, 손 작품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두 명의 예술가다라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아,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본문 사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본문 삼 독해 쉐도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